불평마을 사람들. 어느 높고 어두운 산 아래 자락에 불평꾼들이 사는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모두 불만이 가득했다. 그들은 어떤 일에도 만족하지 않았고 그래서 늘 불행했다. 우리 마을은 너무 작아. 가게 주인이 말했다. 방문객도 거의 없지. 상인들이 마차를 끌고 와서 머무는 법도 없어. 우리 마을엔 멋진 건물도 없어. 멋진 광장이나 멋진 길도 없지. 또 다른 사람이 말했다. 게다가 옆에 솟아있는 산은 나무도 별로 없고 늘 우울해 보이고 때로는 위협하는 것 같기도 해. 우리 마을엔 부자도 없어. 어느 게으름뱅이가 말했다. 우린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매일같이 일만 해야 돼. 심지어 아이들도 불만이 많았다. 무더운 날이면 아이들은 거리 구석에 그늘에 들어 누워 있곤 했다. 마을 사람들 중 아무도 산자락의 들판이 1년 중 여러 달 동안이나 밝고 푸르게 빛난다는 사실에 주목하지 않았다. 그리고 눈이 내리면 산정상이 낮에는 눈부신 흰색으로 해질녘이면 장밋빛 분홍색으로 빛난다는 사실도 눈여겨보는 사람이 없었다. 마을에 새로운 일이라고는 일어나지 않는 것도 사실이었다. 마을에 부자는 없었지만 그렇다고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도 없었다. 다들 흥청망청 쓸 수 있는 형편이 아니고 매일 같이 밥벌이를 위해 열심히 일해야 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마을의 좋은 점은 생각하지 못하고 다들 그저 불평만 할 뿐이었다. 어느 아주 더운 여름날 사람들이 축축 늘어지는 날이었다. 해가 막 질 무렵 마을에 낯선 방문객 한 사람이 나타났다. 이제 막 열기가 조금 가시고 잔잔한 바람이 불기 시작할 때였다. 마을 옆의 메마른 산조차도 낙조를 받아 장밋빛으로 빛나면서 아름다운 자태를 뽐냈다. 산자락의 거대한 바위덩어리들도 황금색으로 빛났다. 어쩌면 이 낯선 방문객도 이걸 눈치를 챈 모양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몰랐겠지만 말이다. 방문객은 목청껏 구성진 소리를 뽑아내서 소리쳤다. 보시오, 이리 와보시오. 낙조가 아름다운 마을의 주민들은 이리 와보시오. 산들은 불타는 황금처럼 빛나고 마을의 지붕과 종탑과 뾰족탑과 둥근 돔이 온통 장밋빛으로 물들어 있소. 그런데 여러분은 행복하지 않지요? 이리 와보시오. 내가 여러분에게 행복을 팔겠소. 마을 사람들은 모두 박장대소했다. 당신 정말 바보 아닌가? 사람들은 방문객에게 말했다. 게다가 당신이 입고 있는 그 이상한 옷은 대체 어디서 구했소? 그 옷 얼마 주고 샀어요? 어린이들도 물었다. 이 멋진 옷을 사는 데는 한 푼도 안 들었지. 방문객이 대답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우레와 같이 웃음보를 터뜨렸다. 왜냐하면 사내가 입은 옷은 그야말로 누더기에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는 어깨에 커다란 통을 하나 걸치고 기다란 밧줄로 온몸을 휘감고 있었다.
그 외에는 이런저런 색깔의 누더기 조각을 기운 넝마로 몸을 가렸을 뿐이었다. 사내가 쓴 이상한 모자에는 구멍이 수십 개나 나 있었는데 그곳으로 머리카락들이 잡초처럼 삐져나와 우스꽝스러움을 더했다. 그 모자를 벗으려면 1시간은 걸리겠는데. 누군가가 사내를 향해 말했다. 아니요, 그럴 리가요. 사내는 이렇게 대답하면서 단숨에 모자를 벗고 사람들에게 우아하게 인사한 다음 다시 모자를 썼다. 그러자 잡초 같은 머리카락들이 다시 원래의 구멍에서 마법처럼 삐져나오는 게 아닌가. 당신은 보통 행상인으로 보이진 않는군요. 생선장수 아흐메드가 말했다. 내가 이미 말하지 않았소? 나는 행복을 판다오. 사내가 대꾸했다. 굉장히 싸게 팔아야 할 거요. 아흐메드가 말했다. 통 속에 뭐가 있는지 보여주구려. 그러자 사내의 어깨에 걸려있던 통이 저절로 펄쩍 뛰더니 몰려든 군중의 한복판에 주둥이를 아래로 하고 거꾸로 섰다. 사람들은 그걸 보고 모두 깜짝 놀랐다. 아마 통 안에는 아무것도 없을 거야. 사람들이 말했다. 그러자 즉시 통은 혼자서 깡충깡충 뛰더니 주둥이를 위로 하고 섰다. 사람들이 속을 보니 안에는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았다. 이 사람은 미친 게 틀림없어. 아흐메드가 말했다. 그리고 이 통은 신들린 게야. 양복쟁이 무스타파 벤이 말했다. 행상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대신 허리에 감고 있던 밧줄의 한쪽 끝을 어떤 아이에게 건네주었다. 아이는 밧줄을 잡고 자기 쪽으로 당겼다. 그러자 사내는 마치 팽이처럼 돌기 시작하더니 나중에는 사람들이 그의 모습을 볼 수 없을 정도로 빨리 돌았다. 그리고 밧줄은 끝없이 풀려나와서 코일처럼 감기면서 땅바닥에 쌓였다. 그러다가 밧줄 더미가 통 높이까지 올라오자 사내는 돌기를 멈췄다. 그리고 밧줄 한쪽 끝을 잡더니 공중으로 휙 집어던졌다. 그러자 코일처럼 말려있던 밧줄이 풀리면서 저절로 거리 맞은편에 있는 기둥에 감겼다. 사내의 몇 미터 옆에도 기둥이 하나 있었는데 사내는 그곳으로도 밧줄 한쪽 끝을 집어던졌고 밧줄은 얌전한 강아지라도 되는 듯 고분고분 그곳으로 가더니 기둥에 감겼다. 그러고 보니 밧줄의 길이는 딱 두 기둥 사이의 거리만큼이었다. 재미있는 구경거리요. 사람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했다. 그런데 이게 결국 뭐 하자는 거요, 행상인 양반? 이제 가게를 열었습니다. 장사를 막 시작한 겁니다. 행상인이 대답했다. 하지만 물건은 어디 있단 말이오? 사람들이 다시 물었다. 물건은 여러분이 가져올 겁니다. 행상인은 이렇게 말하면서 통을 옆에 챙겼다. 이제부터 여러분 모두 자신의 고통과 불만, 불행을 여기로 가져오십시오. 그러면 저는 그걸 행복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러자 모두들 자기가 평소 생각하던 불행한 점이 생각났고 그걸 종이에 적은 후 앞다투어 통 속에 넣었다.
금세 통은 가득 차버렸지만 어찌된 셈인지 통에는 계속 종이가 들어갔다. 남자건 여자건 마을 사람들 중 아무것도 집어넣지 않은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심지어 어린이들마저도 다들 통 속에 자기의 불행을 적어 넣었다. 자, 이제 잘 보세요. 사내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한 후 통을 밧줄 위에 올렸다. 통은 마치 외줄타기 마술사처럼 밧줄 위에서 균형을 유지하면서 서 있었다. 이제 내 일을 해야지. 사내는 통에게 명령하듯이 말했다. 그러자 통은 밧줄을 따라 저쪽 편 기둥으로 서서히 구르기 시작했다. 그런데 통이 구르면서 밧줄에 마을 사람들의 불행을 담은 쪽지들을 하나씩 걸면서 지나갔다. 통이 지나간 자리에는 아흐메드의 류머티즘과 무스타파 벤의 빨강머리, 어느 할머니의 충치, 요키 할머니의 목발, 술리만의 가난, 그 외에도 수많은 불행과 걱정거리들이 달려 있었다. 이제 제 말을 잘 들으시오. 낙조가 아름다운 마을의 선한 사람들이요. 사내가 아름답고 높은 목소리로 구성지게 말했다. 해가 곧 질 터이니 나는 여러분 곁에 오래 머물 수 없소. 나는 여러분의 불행을 행복과 바꿔주기로 약속했소. 간단한 일이지요. 여러분은 저기 걸린 불행 중 가장 작은 문제거리를 찾아서 가져가시면 된다오. 그러자 마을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밧줄에 걸린 불행 중 가장 작은 걸 가져가려고 몰려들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모두가 자기의 문제거리가 그중 가장 작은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불과 몇 초 만에 밧줄은 텅텅 비어버렸다. 모두들 제일 작은 문제거리만 가져갔지요. 사내가 물었다. 네, 무스타파 벤이 빨강 머리를 매만지며 대답했다. 그는 벌써 기분이 예전보다 나아졌다. 그럼 여러분은 편안히 계시오. 낙조가 아름다운 마을의 선한 사람들이요. 사내는 특유의 음악 같은 목소리로 말했다. 통과 밧줄아, 이제 가자. 그러자 통이 사내의 어깨 위로 껑충 뛰어올랐고 밧줄이 사내의 허리를 재빨리 감았다. 안녕히 계시오. 그리고 행복하게 사시오. 그는 노래 부르듯 말하며 길을 떠났다. 사람들은 그가 아직도 황금색으로 빛나는 메마른 산길을 걸어 올라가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산꼭대기에 올라간 사내는 마을 사람들을 향해 마지막으로 손을 흔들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그 후로는 영원히 행복했다.